안녕하십니까. 대한민국 차산업의 대중화와 세계화에 앞장서왔던 보성 세계차 엑스포가 어느덧 8회를 맞이했습니다. 보성 세계차 엑스포는 그동안 한국이라는 작은 울타리에 머물러 있던 한국의 차산업을 세계에 알리고 한국차 위상을 높이는 데 큰 역할을 해왔습니다. 코로나 시대 한국의 차산업은 이제 새로운 역할을 요구받고 있습니다. 그동안에 서울이나 광주 등 전시장을 중심으로 대면 접촉 방식의 보성 세계차 엑스포를 열어 세계의 차인들과 활발한 교류를 해왔습니다. 그러나 코로나 시대를 맞아 보성 세계차 엑스포는 또 다른 변화를 요구받고 있습니다. 그러한 요구에 부응하기 위해서 오프라인과 온라인을 결합한 새로운 형식의 언택트 보성 세계차 엑스포를 국내 최초로 개최하고자 합니다. 또한 보성 세계차 엑스포 홈페이지는 언택트 보성 세계차 엑스포를 위한 마중물입니다. 누구나 집에서 세계차 품평대회, 대한민국 티 브랜딩 대회 등 차 공식적인 행사와 현장 체험 및 이벤트 행사에 참여할 수 있습니다. 또한 보성차 농가에서 생산한 다양한 차들도 즉석에서 구매할 수 있습니다. 차 생산자와 차 소비자들을 연결해 새로운 형식의 차 산업 지평을 열어갈 언택트 보성 세계차 엑스포에 많은 격려와 적극적인 참여가 있기를 희망합니다. 코로나 시대의 언택트 보성 세계차 엑스포는 대한민국 차 산업의 새로운 미래를 개척할 것이라 믿습니다. 감사합니다.